성령을 주심 열 번째 묵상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가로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가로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하노라. 바울이 가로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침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침례로라. 위의 경우에 어떤 이들이 믿었는데 성령이 계심도 모르고 있었고 성령을 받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믿고도 성령을 받지 못한 경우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요한의 침례만을 알았을 뿐 복음을 듣고 주님을 영접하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믿었다고 하는 것은 요한의 사역에 따른 것이어서 그들은 요한의 침례만을 받았을 뿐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복음을 알려주었고 그들은 주님을 영접하고 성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어떤 제자들은 주님의 제자가 아니라 침례 요한의 가르침을 따르는 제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바울이 가로되 요한이 회개의 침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위에서 나오는 사람들은 아마도 아볼로의 초기 사역에 영향을 받은 자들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볼로는 구약에 능통했으나 아굴라 부부를 만나기 전까지는 아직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사실을 몰랐었죠. 사도행전 십팔 장 그 전장을 보시면 그 여기서 그는 아볼로입니다. 그가 일찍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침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자세히 풀어 이르더라. 그러므로 위에 나오는 제자들의 경우에도 바울의 복음 전함을 듣고 주님을 영접하였을 때 성령께서 동시에 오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오 권 천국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